일타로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학원에는 일타 강사가 있고 로또에는 일타로또가 있습니다. 일타로또는 확률을 높인 핵심만 제공하고자 합니다. 시간은 짧게 확률은 높게 일타로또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상위 당첨으로 가는 티켓을 예약하시기 바랍니다.
제외 오수는 현재 오 주 연속 백 퍼센트 제외 중이며 구백사 회부터 구백십육 회까지 십삼 회 동안 한 번만 출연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일타로또입니다. 지난 구백십육 회에는 연번이 두 개 나오고 삼십 번대가 세 개나 출연한 쉽지 않은 회였는데요. 구독자 여러분들은 시험 잘 보셨는지요? 혹시 성적이 안 좋더라도 앞으로 도전할 기회는 많으니 낙심하지 마시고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구백십칠 회차 제외수를 시작하겠습니다. 제외 예상수는 십오 수, 십 수, 오 수 세 가지로 분류됩니다. 구백십칠 회 제외 십오 수입니다. 제외 십오 수 중 단번대에서는 삼, 사, 육, 구 번, 십 번대에서는 십, 십일, 십오, 십칠 번, 이십 번대에서는 이십일, 이십이, 이십사 번, 삼십 번대에서는 삼십, 삼십일, 삼십육 번, 사십 번대는 사십오 번이 제외 예상됩니다. 전회 구백십육 회차에서는 십오 수 중 두 수가 출연하면서 십삼 수가 제외되어 팔십육 점 칠 퍼센트 성공률을 보였습니다. 다음은 제외 십 수입니다. 제외 십 수 중 단번대에서는 삼, 사, 육, 구 번, 십 번대에서는 십, 십일, 십오, 십칠 번, 이십 번대에서는 이십이 번, 사십 번대에서는 사십오 번이 제외 예상됩니다. 전회 구백십육 회차에서는 십 수 중 구 수가 제외되어 구십 퍼센트 제외되었습니다. 지난 십 회차 동안 최저영수, 최고 한수가 출연했습니다. 제외 오 수입니다. 단번대에서 사, 구 번, 십 번대에서 십, 십오 번, 이십 번대에서 이십이 번이 제외 예상됩니다. 제외 오 수는 현재 오 주 연속 백 퍼센트 제외 중이며 구백사 회부터 구백십육 회까지 십삼 회 동안 한 번만 출연했습니다. 십오 수, 십 수, 오 수의 각각 출연 데이터를 참조해서 필터 값으로 활용하여 구백십칠 회 번호 선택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회차의 희망찬 모습으로 다시 만나길 바랍니다.